장관님, 병원과 약국 담합 관련해서 좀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일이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 아직도 시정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 언론에 크게 보도됐습니다. 파악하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본의원실에서 전국 열일곱 개 지자체를 통해 조사한 결과 총 열한 건의 담합 사례가 나왔습니다. 대부분 병원과 약국이 사전에 약속하고 처방전을 몰아주는 불법 행태가 여전히 하고 있었는데요. 화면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역에 특정 약품에 대한 처방전 몰아주고 또 특정 탈모 전문 약품 몰아주고 그리고 처방 발급 대가로 오천만 원 상납받고 좀 다양한 게 나와 있는데요. 지자체에서는 병원과 약국 간의 담합은 상당히 음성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보다 수십 배 많은 담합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단속 공무원들도 공익제보에는 단속하기 쉽지 않다고 합니다. 이 상황 매우 심각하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네.
그런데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제 막 약대나 의학 전문대학을 졸업하고 개업한 청년 약사들의 피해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네.
이 청년 약사들이 약국을 개업하면 인근의 병원들에서 그 인테리어, 병원 인테리어 비용이나 아니면 필요한 기기 비용을 대라 이렇게 해서 듣지 않으면 해당 약국으로 가지 않도록 환자들을 유도하거나 특정 처방을 해서 거기에 없는 약을 처방하고 있는 이런 사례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보건복지부 대안이 있습니까?
예, 그 의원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담합이라고 하는 게 참 적발하기가 어려운데 지금 관련 의원님들이 이제 법 개정안을 내놓으셨고, 그러니까 그 대상을 확대하고 그다음에 자진 신고 시 이제 처벌 감면하는 거 이외에 저희가 정기검사 대상도 좀 우려가 있는 대상도 좀 확대해가지고 사전 점검을 좀 강화하려고 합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요.
네.
저는 복지부와 전국 지자체를 통해서 특별 그, 그 점검도 하지만 심평원과 식약처를 통하면 특정 의약품에 대한 공급과 처방이 어디로 집중되는가 음.
네.
하는 것도 저희는 할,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건복지부에서 특별 점검을 식약처하고 심평원에다가 이거를 내려서 정말 이게 그 국감에서 거론됐을 때 시정하는 게 저는 가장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 결과를 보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병청장님, 그 에이치아이브이 그 우리가 굉장히 심각하죠.
네. 네.
이거는 에이즈로 발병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그 시작입니다. 그래서 그 감염 사실을 늦게 통보함으로 인해 갖고 피해를 보고 있는 거를 좀 지적을 하고자 합니다. 헌혈된 피를 수혈자에게 안전하게 공급하기 위해서는 모든 헌혈에 대해서 그 에이즈 확인 검사 시행하고 감염된 사실을 빠른 시간 내에 통보하게 돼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 관할보건소에 전달해서 본인의 통보와 역학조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에이치아이브이에 감염이 되면 발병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 그 자료를 좀 보시면요. 질병청이 관할보건소의 감염 인정 정보를 늦게 통보한 사례, 이게 사례만 우선 뽑아냈습니다. 이거를 보면 한 달 이상 통보된 것만 화면에 나왔는데요. 최근 오 년간 이백이십이 건 중에서 이십사 퍼센트 오십삼 건이 스물네 시간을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것도 초과해서 통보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피해는 반, 고스란히 당사자 국민이 지고 있는 겁니다. 그 신속한 통보가 중요한데 이게 왜 지체되고 있죠? 청장님 답변해 보십시오.
네, 어, 관련해서 어, 그 저희가 이제 사실은 요 제일 마지막 건 관련해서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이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통보가 된 게 보건소 통보가 늦었습니다.
제가 질병청에 문의를 했을 때요.
이게 군, 네,
담당자 착오로 인한 지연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직 신고 발, 신규 발령에 따라서 업무 미숙 때문에 늦어졌다.
네, 네, 네,
이거는 이 사유가 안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 나오지 않은 지금 삼 년 이상 지체 통보된 사례도 받았습니다. 이 삼 년 이상은 군부대에 그 있었던 군인입니다.
네, 네.
그래서 군부대에 바로 통보가 됐으면 이 사람 전역을 했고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통보를 못했기 때문에 군 복무 다 하고 담당자가 질병 담당자는 군부대로 공문을 보냈다고 했는데 그 해당 군부대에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국방부에 서면 질의를 했는데 그 자료를 보시면 국방부에서 저희 의원실로 보내온 이게 있습니다. 그 보면 받은 적이 없고 개인 메일에 발송했다는 답변을 받았는데 이 공문을 공식적으로 받은 적도 없다. 그래서 통보 결과 여부를 확인할 수가 없다. 군부대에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저는 이게 질병청의 업무에 굉장히 큰 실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한 담당자의 실수로 그 헌혈을 받은 사람은 치명적인 병에 걸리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앞으로 다시
네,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사실 이 케이스가 지적해 주시기 전까지는 저희가 인지를 못하고 있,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이라도 이제 그, 그런 사례를 저희가 알고, 어, 찾아서 지금 이제 역학조사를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사실 이게 군, 어, 에서 이제 그 검사를 한 결과를 그 혈액원에서, 어, 그 바로 본인한테 통지하지 않고 거기에 혈액관리법상 저희를 통해서 통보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래서 그 저희가, 어, 통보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사실 군부대에 갈 때도 어, 개인정보가 없이 가기 때문에 인지가 어렵고, 그래서 일단 결핵관리법에 대한, 어, 개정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지금 복지부랑, 어, 논의를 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또 하나는, 또 하나는 보건소입니다. 그래서 보건소 쪽에 네.
중요한 거는 보건소에 대해서는 시스템화는 우리 지금 가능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군부대에 가 있는 군인들은요, 헌혈하기 싫어도 자기 의사 관계없이 피가 부족하면 군대 가서 젊은 군인들한테 우리가 헌혈을 받습니다.
네, 네, 네.
이 사람들이 그 헌혈에 대해서 에이즈에 감염이 돼 있는 상태도 모르고 이 사람이 수혈을 했을 때 그 받는 사람도 모르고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보건소 시스템에 헬스넷이라는 시스템이 있고요. 그래서 거, 그 통해서 신고 보고가 잘 돼야 되는데 그게 사실 이제 그 당시에 어, 그 어, 담당자가 실수로 그걸 또 누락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삼 년 사 개월 이후에 이제 그게 결국, 어, 통보가 갔고, 그래서 그 이후에 굉장히 늦게 역학조사가 진행된 거고요. 그래서 그 시스템상에 저희가 이렇게 미통보 갈 때는 그 알람 기능이 뜨도록 그렇게 저희가, 어, 의원님이 지적해 주-, 주신 다음에 시스템을 저희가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미통보가 절대 되지 않게 그 시스템상에, 어, 담당자한테 알람이 뜨도록 그렇게 지금 기능을 구현을 했고요. 그리고 에이즈 게-, 그 예방법 안에도 개인정보를 저희가 전혀 확보할 수 없어서 그, 그런 것들도 조금 좀 원활하게 저희가 좀 확보해서, 어, 그 역학조사를 빨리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저희가 시스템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 그래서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잘 챙겨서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강기윤 간사님 질의해 주십시오.